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증명해 봅시다. 이차 방정식 ax 자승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의 해는 다음과 같다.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자승 마이너스 사에이씨. B가 짝수이면은, 즉 이비 다시이면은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자승 마이너스 ac. 이 증명은 간단해요. ax 자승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a를 앞으로 뽑아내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x자승의 계수를 일로 만드는 거죠. x자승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가 되죠. 그럼 a가 영이 아니니까 아니란 전제가 있어요. A를 나누면은 a는 없어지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완전식으로, 완전 제곱식으로 이렇게 여기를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요 이에이분의 b 요거의 제곱이 생기죠. 곁다리로. 그래서 곁다리로 생기는 거, 덤으로 생기는 거 없애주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 상수항을 오른쪽으로 다 이항을 해요. 이렇게. 이항을 하면, 이항을 해서 정리하면은 사에이 자승, b 자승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의 루트를 벗겨요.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가 되고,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죠. 루트를 벗기니까. 근데 여기 밑 분모를 보니까 사의 자승이니까 이건 이에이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그냥 빠져나와요. 분자만 플러스 마이너스 b 자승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요 상수를 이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 자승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돼. 그래서 요 근의 공식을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b가 이비 다시인 경우에는 b 대신에 이비 다시를 집어넣으면 돼. 그럼 이비 다시가 되고, 여기는 뭐가 돼요? 사비 다시 자승이 되지. 근데 여기 이제 루트 안을 보니까 사, 사가 있어. 그러니까 이로 뽑아낼 수가 있죠. 밖으로. 뽑아내다 보니까 요 이가 다 이렇게 약분이 돼. 약분이 돼서 결국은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 자승 마이너스 ac. 이게 간편화된 그 근의 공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